INTP가 듣기 싫어하는 말. 8가지. 오케이, 근데 몇 개는 반박해야겠는데? 하겠지. 1. INTP가 멍 때리는 중. 친구야, 너 또 딴 생각해. 집중 좀 해. INTP 황당난 지금 5가지 주제로 동시에 생각 중인데. 이 현실적인 조언을 들을 때. 지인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? INTP 당황하니 결론보다 과정이 중요하다고. 3. 인간관계에 대해 훈수받을 때. 친구 너 좀 사회성이 부족한 거 아니야? INTP 고개 갸웃 그게 왜 꼭 필요한데? 4. 감성적인 고민 상담 요청받음. 친구 그냥 들어주면 안 돼? 해결책 말고 위로 좀 해줘. INTP 난감 근데 해결하면 안 힘들 텐데. 5. 감정적인 의사결정을 강요받을 때. 지인 가끔은 이성보다 감정이 중요해. INTP 진지 그건 어떤 논리로 증명 가능? 6시간 약속 못 맞출 때 핀잔 받음. 친구 너 또 늦었어. 시간 좀 맞춰라. INTP 당황 근데 10분은 우주적 관점에서 아무것도 아니잖아. 7. 현실적인 목표를 강요받을 때. 지인 꿈만 꾸지 말고 현실적인 목표 좀 세워. INTP 고민 근데 현실이 꼭 중요해야 해. 8. 끝없는 토론을 중단하라고 할 때. 친구야 그냥 대충 넘어가. 뭐 그렇게까지 따져? INTP 충격 대충이란 단어는 존재하지만 내 사전에 의미는 없어. INTP는 감정이 없는 게 아닙니다. 그냥 논리가 우선일 뿐. INTP는 대화하는 게 아니라 실험 중일 확률이 높습니다. 현실보다는 가능성이 더 중요. 마지막 멘트 그런데 그 말 논리적으로 모순이 없을까?